안녕하십니까. 라벨라 성형외과 유튜브 채널의 은하수 아빠 조원장.
안녕하십니까. 성형도우미 서현자입니다.
제목이 코성형에 사용되는 이제 연골의 종류, 이게 귀연골입니다.
네, 왼쪽이 이제 귀연골이고 오른쪽에 있는 것이 비중격 연골인 것 같습니다.
예, 귀연골. 비중격을 채취를 하게 되면 수술 필드 안에서 생리식염수에다 이렇게 잘 담궈 놓습니다.
네네.
이게 코끝을 갖다 더 높이려고 할 때 사용되는 비중격이 있고, 귀연골을 이렇게 플레이트 위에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귀연골은 곡면으로 돼 있어서 이때 옆에서 사진을 좀 찍었어야 이게 곡면인 게 보일 텐데, 그 다음에 비중격 연골은 면으로 돼 있습니다.
네. 귀연골, 예. 네.
그래서 일자 모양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지지할 때 사용하는 역할을 하고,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, 이 당시에 저희가 그 라벨라에서 많이 했던 방식은 코안 절개를 이용을 해서 콧대는 실리콘, 그 다음에 코끝은 귀연골을 사용하는 수술을 제일 1차적인 수술로 했던 것이고, 지금은 이제 좀 바뀌었습니다만, 그때 이제 귀연골을 애용을 했는데 이유가 귀연골이 이렇게 바가지 모양으로 <laughs> 돼 있기 때문에 코끝을 이렇게 좀 동글동글하게 만드는 데는 도움이 됐지만, 여기 올리는 데는 좀 불편한 모양이라서 여기를 세울 때는 비중격 연골을 사용을 했었습니다.
예, 예. 네. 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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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건 뭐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는 거고, 비중격 연골은 곡면이 없이 일자로 돼 있는 요렇게 해서 이제 받침대로 쓸 수 있다.
네. 네.
귀연골 필요한 분은 귀연골 사용하고, 비중격 필요한 분은 비중격 쓰고, 같이 필요한 분들은 또 같이 하고 합니다.
네. 네. 귀연골이 말씀하신 대로 사발 모양으로 곡면이 있어서 저거를 바로 이제 코 기둥으로 세우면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휘어지는 현상도 있고 조금 약해서 이제 보조적으로 하게 되는데, 몇 가지 요즘 많이 쓰는 팁을 알려드리면, 이렇게 휘어져 있으면 요 귀연골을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맞대 가지고 꼬맨다든지, 아니면 이렇게 휘어진 거를 여기를 이렇게 해칭을 하고 실을 넣어가지고 활처럼 휘어진 쪽을 이렇게 당겨주면 또 좀 펴지고, 이런 식으로 이용을 많이 합니다.
바가지 휘죠.
기둥의 좀 보조 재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요즘엔 약간 이렇게 가로가 넓고 세로가 좀 좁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모양으로 귀연골을 이렇게 카빙을 해서 깎아가지고 또 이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귀연골 자체는 오래전부터 썼지만 제한된 재료를 어떻게 잘 표현할 것이냐에 대한 연구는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한쪽에서만 뛰는 게 아니라 모자라면 양쪽에서도 뛸 수 있고, 더 안쪽까지 크게 이렇게 뺄 수도 있고 그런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비중격 연골은 또 어떤 변화가 왔나요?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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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비중격 연골은 서양 사람들은 비중격 연골이 정말 두껍고 크고 훨씬 단단하기 때문에 비중격 연골로 많은 수술을 하고 있죠.
네. 네. 네.
그리고 코끝의 연골도 재료가 될 정도로 두꺼운데, 동양인은 금가 있는 부분 말고 딱딱해서 기둥으로 쓸 수 있는 부분은 제가 얼핏 봤을 때 1.5 정도 되면 맥시로 잡을까.
네.
저 너덜너덜한 부분은 힘을 못 받거든요. 꿰매면 다 찢어지고. 그래서 저렇게 좀 제한된 재료라서 비중격 연골 단독보다는 요즘은 거의 다른 재료, 귀연골이나 아니면 인조연골, 늑연골 이런 재료들을 두 겹으로 세우는 것이 거의 코 수술하시는 원장님들에 대해서는 일반적인 컨센서스가 다 확립이 된 것 같아요.
떼고 나서 쓰려고 보니 양은 많지 않고, 그래서 이런 경우에 대안은 하나는 기증연골을 사용을 하거나 다른 하나는 늑연골로 가거나 이렇게, 예, 그렇게 가는 거죠.
네. 네. 늑연골, 예, 갈비에 있는 연골을, 예. 저 정도 연골이라면 그냥 연골을 두고 인조연골을 두 개를 대거나 아니면 인조연골 하나 늑연골을 대든지 아니면 늑연골을 두 개를 대든지 이런 식으로 수술을 할 것 같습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인조연골을 먼저 한번 얘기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, 인조연골은 어디서 기원한 건가요?
네. 인조연골은 우리 장기 기증하듯이 그렇게 기증이 되어 있는 조직을 세포 성분을 다 없애고 골격 성분만 남겨놓은 거예요.
네.
인체에 이제 쓸 수 있게.
네.
그래서 유래로 보시면 기증이 된 늑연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그걸 이제 여러 가지 처리를 해서 이제 몸에 이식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제품입니다. 사실 뼈나 연골 이런 것들이 재건 성형에서 오래전부터 연구가 되고 사용되어져 와서 안정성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정성 문제에서는 이미 거의 검증이 끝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좀 흡수가 될 거 아니에요?
네, 암만 해도 본인의 늑연골보다는 조금 흡수가 조금 더 되는 것 같기는 합니다.
네. 그거 감안해서 이제 높이를 맞추시는 게, 예.
네, 그래서 처음에 이제 코끝을 조금 피노키오처럼 해놓죠.
네.
네, 네.
그 다음에 이제 늑연골 할 수 있으면 제일 좋긴 하나.
사실 그 코라는 입장에서만 보면 늑연골이 저는 가장 좋은 재료라고 생각합니다.
네.
그거는 변함이 없는 입장이고요.
네. 근데 이렇게 선뜻 권하지 못하시잖아요.
네, 선뜻 권할 수가 없는 게 암만 해도 수술이라는 거는 남성분보다는 여성분이 많이 이제 하게 되는데 브라 라인이나 아니면 거기에 근접한 라인에 그 늑연골을 채취했던 흉터가 남게 돼요.
네. 그게 한 3cm 정도.
네, 네. 아무리 좁혀도 그렇죠. 3cm 정도는 돼야 충분한 늑연골을 채취할 수 있는데 이게 같은 가슴에 절개를 하더라도 이제 가슴 확대를 하게 되면 그 확대된 가슴에 이렇게 그게 좀 들어가게 되는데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게 좀 잘 보이거든요. 가슴 성형을 하기 위해서 가슴에 절개를 한 거는, 밑선 절개를 한 경우보다는 단순히 늑연골만 채취하기 위해서 절개를 한 경우에 잘 보입니다, 흉터가.
네. 밑선
그래서 그런 게 조금 또 흉터가 잘 생기는 곳이기도 하고요.
1 흉터.
네, 통증이 조금 있을 수 있고.
그 다음에 네. 아무래도 수술 비용이 더 높게 올라간다는 거.
아, 네. 예. 그래서 처음 수술하시는 분, 두 번, 세 번째까지는 굳이 그렇게까지 수술을 좀 규모를 키워야 되나 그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.
네.
네.
그러면은 이제 흉터와 통증과 비용 때문에 1차적으로 권하기는 어려우나 늑연골이 꼭 필요한 경우가 이제 재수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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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수술인데 재수술 중에서도 제가 꼭 권해드리는 건 이전에 이제 염증으로 인해서 고름이 펑펑 나고 보형물 빼고 코가 구축이 됐다, 이런 분들이나 아니면 정말 연골 구조가 약해서 이런 분들, 그리고 이전에 비중격 수술을 했는데 재수술을 여러 번 하셔가지고 골격이 거의 남아있지 않거나 이런 분들은 사실 이렇게 조그마한 지금 화면에 보이는 연골 가지고는 코 안의 골격을 다 재구성하기가 어렵거든요.
네. 네. 네.
이런 면에서 좀 충분한 재료를 얻으면 수술을 하기가 편하기 때문에.
주로 이제 재수술 위주로 권해주시는데, 근데 이제 요즘에는 이 늑연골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일반인들에게 퍼져서 첫 수술을 저 늑연골 하려고 문의하는 분들도 있잖아요.
네. 네, 네.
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굳이 다른 걸로도 충분히 할 수가 있는 상황이면 굳이 늑연골로 갈 필요는 없고, 이건 선택적으로 필요한 분들에게 하는 게 좋겠다.
네. 네, 네. 네.
이렇게 이해를 하는 게 좋겠죠.
예. 늑연골을 이용해서 채취를 해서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하는 사람은 굉장히 편합니다.
네.
정말 좋은 생체 재료를 충분한 양을 가지고 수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수술하기가 좋고 편한데, 환자분이 아까 말씀드린 흉터, 그리고 회복기의 통증, 그리고 비용 등의 문제 때문에 조금 더 환자에게 적절한 그런 수술 계획을 짜드리는 거지, 사실 늑연골을 채취할 수 있으면 수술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수월하게 많은 재량을 가지고 수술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러면 귀연골, 비중격연골, 기증늑연골, 자가늑연골에 대한 설명을 좀 더 드렸고, 늑연골에 대한 뭐 장점과 필요한 경우 단점, 그걸 극복하기 위한 저희의 방법에 대한 이런 얘기를 또 같이 정리를 해봤습니다.
예.
코성형 관심이 있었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고, 저희는 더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